졸라 쉬울 거야. 그렇지? 자, 어느 샐러드 가게 주재료 두 종류, 부재료 네 종류. 선택해 샐러드 주문하려고 한대. 근데 부재료 중 계란이 반드시 포함되도록 샐러드를 주문. 부재료 중에 계란이 반드시 포함되도록 됐지?
네. 네.
예. 재료 양은 고려하지 말라 그랬고. 자, 생각해 봅시다. 주재료 두 종류를 고르라 그랬죠?
네.
몇 개 중 몇 개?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52. 맞지?
네.
다음. 부재료 네 종류를 고를 건데 계란 무조건 넣을 거라며.
네.
그럼 남은 게 몇 개야?
일곱 개.
일곱 개 중에 몇 개 더 고르면 돼?
세 개.
끝났잖아.
네.
둘이 곱하면 답이잖아.
73 그대로 해도 돼요.
뭐 그대로 되냐?
어, 그대로 써도 돼요.
그게 뭔 소리야? 답에다가?
그 원래 전체가 84인데 73 하면 살짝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응, 응. 아니, 그러니까 계란은 무조건 뽑으라며. 계란이 반드시 포함되라며.
네.
그럼 너 부재료에 이미 계란은 들어간 거 아니야?
네.
근데 네 개 넣을 거라며.
네.
근데 하나는 이미 썼잖아. 그럼 세 개만 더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남은 일곱 개 중에?
맞아요. 네.
응. 그건 거잖아.
네.
졸라 쉽지?
네.
응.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쉬울 거라고. 32번?
네.
악수한 횟수, 악수한 횟수. 악수는 몇 명이서 모여서 하니?
N.
악수를 N명이서 모여서 해? 너 씨, 그럼 3명이서 악수하면 어떻게 악수해야 되는 거야? 뭐 이렇게 하라고? <laughs> 악수 몇 명이서 모여서 해?
두 명.
그래, 이 새끼야. 그러면 N명 중 2명이 만나면 악수를 한 번 하겠지.
네.
그 NCE가 악수하는 총 횟수네.
네.
모든 회원들이 서로 한 번씩 악수를 했더니 악수의 총 횟수가 이게 171이라고. 끝났잖아. 그럼 이제 이건 쓰는 거지. <clears throat> N, N-1, 2, 1, 1, 7, 1 됐지. 그냥 한번 이거 곱해버리면 여기다 2 곱하니까 171에도 곱하기 2 하면 얼마냐?
네.
2, 4, 1 올라가고 342구나. 그지?
네.
그 N, N-1이 342라 그랬는데 이것도 그냥 다 바로 푸는 거 아니야. 알았지?
네.
그래서 적당히 연속하는 두 수의 곱이 342인 거 찾아야 돼. 알았지?
네.
16, 17 뭐 이런 걸로 해볼까? 해볼게. 16 곱하기 17. 아, 이거 아니 17 곱하기 18인가? 어? 18 곱하기 19인가 보다. 여기 있네. 342. 그치?
네.
18 곱하기 19지?
네.
그 n이 19면 될 거야. 이게 18이니까.
네.
끝났어. 졸라 쉽지?
네.
응. 또 이거 몰라?
네.
스텝 2는 못 풀겠니?
그 앞에 살짝 풀고 있었어.
응?
앞에 살짝 풀고 있었어. 근데 모르겠어.
감이 좀 잡혀? 아니면 전혀 안 잡혀?
조금 잡혀.
조금 잡혀?
네.
조금은 잡혔어?
네.
그래. 이게 어디냐? 예, 보자. 자, 어느 여행 동아리 회원 7명 서로 다른 3개의 방에 배정하려고 한다. 둘, 둘, 셋으로 나누어 3개의 방에 배정하는 방법을 수를 구하시오. 이거는 분배야. 알았지?
네.
그 내가 분배하는 법 가르쳐줬었지.
네.
분할 먼저 하고 곱하기 몇 팩 하라고.
200.
지금은 3팩이지? 3개의 방이니까.
네. 네.
알았어? 자, 7명을 둘, 둘, 셋으로 분할하는 거 불러봐.
분할이요?
응, 분할.
까먹었어.
아이씨. 야, 더 쌓아도 부족한 지식을 새끼야 까먹으면 어떡해.
네. 네.
7명 중에 2명 골라. 7시. 몇 명 남았어?
다섯.
다섯 중에 둘 골라. 5시. 셋 중에 셋 골라. 3시 3. 됐지?
네.
근데 내가 뭐 하라고 했어? 분할은. 똑같은 수가 두 개 있지?
네.
2팩 나누라 그랬지? 기억나?
이 때문에 200 하는 거예요?
이 두 명짜리가 두 개 있어서 그래.
네.
자, 다시 그럼. 자, 너 다시 한번 해보자. 어? 9개를 3, 3, 3으로 분할해 볼게. 알았지?
네.
불러봐.
9C 3 곱하기 6C 3 곱하기 3C 3 곱하기 3 100분의 1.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라고.
네.
자, 다시 10개를 둘, 둘, 셋, 셋으로 나눠보자. 불러봐.
10C2 곱하기 8C2 곱하기 6C 3 곱하기
그냥 33 하고 됐지?
아, 네. 300분의 1.
왜 3팩이야? 왜 3팩이라고 생각했어?
찍었어요.
어? 아이 근거가 있어야지. 왜 야, 2가 똑같은 게 두 개 있지?
네.
그러니까 2팩 나누는 거라고. 3 똑같은 게 두 개 있지? 그럼 또 2팩 나누는 거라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아, 똑같은 거 있으면 2팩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 개수만큼 팩토리를 나누는 거라고.
네.
어려워?
아니요.
다시 불러봐. 13개 둘, 둘, 셋, 셋, 셋으로 나눠보자.
13C2 곱하기 11C2 곱하기 8C
아이씨, 야, 9시 아니고?
9C 9C 3 곱하기 6C 3 곱하기 3C 3 곱하기 2팩분의 1 곱하기 2팩분 3팩분의 1.
됐어?
네.
할 수 있지?
네.
응. 이제 완전히 배운 거야.
네.
분할 끝났지? 그 다음 세 개의 방에 배정하라 그랬지?
네. 네.
3팩 다시 곱하면 돼. 그렇지.
네.
그래서 이렇게 하라 그래서 분할까지 끝내놓고 마지막에 몇 개의 방 이렇게 하면 3팩 다 돌려주는 걸로 해서 분배로 하라고. 여기까지가 분할이고 여기까지가 분할이야.
네.
알지? 여기까지 하면 분배.
네.
오케이?
네.
요게 분할, 요거까지 들어가면 분배. 그래서 내가 분배는 어떻게 하라고? 분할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곱하기 몇 팩으로 해서 대응하면 돼.
네.
할 수 있겠지?
네. 선생님, 그럼 마지막에 그 분배 그걸 안 하면 겹치는 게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안 하면은 이 서로 다른 세 개의 방에 배정된 게 안 돼. 그냥 조만 나눈 게 돼버려.
아, 네.
조만 나눈 게 되고 여기에서 방에 배정까지 하라 그랬잖아. 서로 다른 방에. 그지?
네. 네.
배정까지 하려면은 나눠줘야 돼.
네.
이거 해줘야 돼. 나눠주는 거. 알았지?
네.
내가 대진표 작성하는 거 보자. 6개만 참가했지? 반별 피구 그림과 같은 대진표에 진행하려고 한다. 대진표 작성하는 방법. 자, 이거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짜면 돼. 알았지?
네.
이제 6개의 반이 있다 그랬지?
네.
여기 반 2개 갖다 놓을 거야. 몇 가지야?
6C 2 4C 곱하기 2C.
근데 내가 이거 하라 그랬어? 이 분할이랑 비슷하게 푸는데 얘네 둘이 바꾸면 달라져? 똑같아? 예를 들어서 1, 2, 3, 4반이 있는 거야.
달라져요. 네.
3, 4, 1, 2반이 있는 거야. 똑같아? 달라졌어?
똑같아요.
똑같아.
네.
3반, 4반 붙는 거랑 1반, 2반 붙는 게 뭐가 달라?
네.
똑같지.
네.
바꿔서 똑같으면 그거 팩토리얼만큼 나누는 거야.
네.
알았어?
네.
할 수 있겠지?
네.
예. 그것만 잘 보면 돼. 근데 대진표 잘 안 나올 거야, 일단.
네.
너무 옛날 문제라 가지고. 어디가 힘들디?
이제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풀고 있는 중이었다며.
네.
근데 뭐가 어렵다며.
다 어려워.
다 어려워?
네.
아니, 다 어려우면 돼.
아니요.
한번 해볼게. 알았지?
네.
그래서 순효조 지금 다 뺀 거지, 지금. 스텝 1은 다 푼 거지.
네.
응.
너 함수는 좀 할 줄 알아?
그 유리함수, 무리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는 할 줄 알아?
좀 애매한.
그건 같이 하긴 했잖아.
네.
그 말고 그 앞에 있는 함수는.
역함수.
역함수, 합성함수 이쪽.
일단 집에서 하고 있었어요.
그건 해본 적 없어.
그 집에서 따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할 줄 알아?
네.
할 줄 알아?
네. 맞아.
진짜로?
네.
불안하지? 자, 봐봐. 자, 여기 문제 보니까 성인 둘, 어린이 다섯, 공연 관람 위해서 그림과 같이 A열에 3개의 좌석, B열에 4개의 좌석을 예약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총 7개의 좌석을 예약했네?
네.
그지?
네.
사람들 7명이네? 그지?
네.
뭐하래? 어른은 각 열에 한 명씩 양 끝자리 중 한 곳에 앉으래. 그렇지?
네.
7명이 좌석에 앉는 방법에서 이렇게 물었어.
네.
자, 어른이 앉을 수 있는 자리부터 체크해 놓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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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지?
네.
여기 앉으려며, 그지? 어른은 각 열에 한 명씩 앉는데 양 끝자리 중 한 곳에.
네.
됐어?
네.
자, 그럼 생각해보자. 어른은 몇 명 있니?
두 명.
그래서 A1, A2라고 할게. 알았지?
네.
애들은 C1, C2, C3, C4, C5라고 할게.
네.
자, 생각해보자. 각 열에 한 명씩 가라 그랬지?
네.
그러면 A1이 A열에 갈까 B열에 갈까 정하는 방법 몇 가지?
2C1.
응, 21. 두 가지. 그지?
네.
그러면은 A1이 여기 갔다고 쳐봐, 이제. 알았지?
네.
그럼 A2는 어디, 몇 열에 가야 돼?
B열.
무조건 B열 가야 돼, 그지?
네.
그러면 A2는 무조건 여기 올 거니까 이건 한 가지가 되겠네, 그지?
네. 네.
다음. 됐어? 근데 내가 지금 푸는 거 잘 봐봐.
네. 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쉬운 거부터 먼저 하고 있어. 그냥 성인들 두 명 안 치는 게 더 쉬워 보여. 그래서 이거 먼저 하고 있어, 일단.
네.
다 해놓고 나중에 빈자리에다 애들만 앉히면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래서 이걸 한 먼저 하는데 각 열에 한 명씩 앉으라 그래가지고 그럼 네가 이제 A열 갈래 B열 갈래 그거 한 거야 지금 내가.
네. 네.
그래서 봐봐, 이제 얘가 A열에 가기로 했거든? 그럼 얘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몇 개가 있어 지금?
네. 한 개.
두 개 있지 않아?
아, 두 개.
응.
네.
양 끝자리 중 한 곳에 앉으려면.
네.
그럼 이제 얘가 이제 자리를 선택해봐. 몇 가지야?
두 가지.
됐어?
네.
그래서 뭐 A1 여기 간 거야 이제. 여기 간 거야. 알았지?
네.
여기 갔어. 응?
네.
자, A2가 가야지?
네.
예, 몇 가지?
두 가지.
이거 두 가지. 여기 아니면 여기니까. 그지?
네.
예, 두 가지. 그래서 A2가 여기 갔다고 쳐봐. 됐어? 여기 갔어.
네.
그럼 남은 애들은 그냥 여기다 다 앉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응. 5팩 아니야 그러면? 그냥?
네.
그지? 너 와봐.
네.
몇 가지? 다섯 가지. 너는 넷, 셋, 둘, 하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요게 답이지.
네.
어려워?
그 2 곱하기 이거 까먹었어.
응. 이거?
네.
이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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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른 한 명이 여기 왔잖아.
네.
그럼 그 온 어른이 여기 앉을래 여기 앉을래 두 가지.
아, 네.
예. 그 어른 한 명 여기 왔지 이번엔.
네.
여기 앉을래 여기 앉을래 두 가지. 그 남은 자리는 그냥 이제 뭐 어른들 여기 여기 앉았으면 남은 자리는 애들 앉을 거 아니야.
네.
너 어디 앉을래? 다섯, 넷, 셋, 둘, 하나 됐잖아.
네.
그 5팩. 어려워?
아니요.
할만해?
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어? 어려운 게 없다고. 이건 좀 수업 됐던 거, 그지?
네.
이것도 수업 됐지?
네.
수업 됐던 건 풀어봤냐?
풀어봤는데 답이 안 나왔어요.
뭐가? 이거?
네.
이거는?
그거 풀다 말았어요.
이씨, 이거 다 풀다 말아. 이거 다 다시 보자, 다시.
네.
응, 이거 할 줄 알아야지. 야, 봐봐. 자, 다시 한번 해볼게. 1층부터 12층까지 운행하는 엘리베이터가 있대.
네.
근데 1층에서 탑승한 3명이 있는데 12층까지 한 번 운행할 거야.
네.
모두 내릴 거고. 다음 조건 만족시켜라. 4층까지는 아무도 내리지 않는다. 내리는 애들이 5층, 6층, 7층, 8층, 9층, 10층, 11층, 12층에만 내리는구나. 그지?
네.
연속 한 층에 내리는 경우는 없고요. 3명은 모두 다른 층에서 내리라. 네, 됐지.
네.
자, 연속 한 층에 내리는 경우 없대.
네.
일단 내가 내리는 층부터 고를 거야. 첫 번째, 내리는 층. 됐어?
네.
자, 층 골라볼게. 어떻게 할 거냐면 이웃하지만 연속 한 층에서 내리지 말라며.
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거든? 아, 그러면 전체를 먼저 다 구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에 세 개 층 고르는 거.
네.
즉 8C3에서. 됐지?
네.
안 되는 거 뺄 거야.
네.
셋 다 연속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지?
네.
여섯 개 빼고. 됐지?
네.
근데 셋 다 연속하는 거 말고 둘 연속하고 하나 연속 안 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둘 연속 하나 연속 안 하는 거. 자, 둘 이렇게 연속할까? 그러면 하나 연속 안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있지.
네.
또 빼는 거야.
네.
이해돼 지금 내 말?
네.
그 다음 또 뭐 빼는 거야? 이번엔 니들 둘 죽고 죽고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빼는 거야.
네.
이해돼?
네.
응. 빼기 4. 됐지?
네.
그 다음 똑같이.
네.
똑같이 아까 내가 이거 두 개 했었지?
네.
이번에는 이거 두 개. 죽고 죽고 하나, 둘, 셋, 넷. 이게 네 가지.
네.
그치? 그럼 이 네 가지가 몇 개인지만 세면 돼.
네.
그럼 어떻게 셀 수 있냐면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니었어?
네.
네 가지가 다섯 개씩이야. 그럼 20만 빼면 되잖아. 그치?
네.
20을 빼고. 됐지?
네.
마지막에 요것도 하나 더 있네. 5랑 똑같은 거였을 텐데 요거 하고 두 개 고르고 너 죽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해됐니?
네.
응. 그럼 이제 5 더 빼겠지, 그지?
네.
응.
빼기 5 이렇게 된 거죠. 이해돼요?
네.
어려워?
아니요.
일단은 계산 마저 해볼게. 8C3이라고 하는 게, 잠깐만, 이게 어떻게 돼 있어야 되지? 아, 네가 여기가 있구나. 자, 8C3 계산할게. 8, 7, 6, 3, 2, 1, 약분, 약분, 8, 7, 56. 됐지?
네.
56 빼기. 여기는 이게 30이구나, 그지?
네.
36 빼는 거지?
네.
그러니까 20이 남지.
네.
20이 남은 상태야. 즉, 층 3개는 골랐어, 네가. 알았지?
네.
대충 이렇게 골랐다고 치는 거야. 6, 8, 10 골랐는 건데. 이 다음에 네가 뭘 해야 되냐면은, 3명이 서로 다른 층에서 내리라 그랬잖아.
네.
그럼 이제 3명을 A, B, C 이렇게 3명 있다고 치면, 너 어디서 내릴래?
네.
몇 가지?
세 가지.
넌 어디서 내릴래?
세 가지. 아, 두 가지.
두 가지 아니야? 얘가 내린 층에서 얘는 못 내릴 거 아니야.
네.
한 가지. 됐지?
네.
여기다 곱하기 3, 2, 1 하면 되겠지?
네.
정확히는 3팩인 거야.
네.
이해됐어?
네.
20 곱하기 3팩. 3팩은 6이니까 120 정답. 됐어?
네.
할 수 있겠지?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 야, 봐봐. 의자가 6개가 있고 남자는 둘 있고 여자는 둘, 남자 여자 둘씩 있거든.
네.
상황을 일단 써놓을게. 남학생 1, 남학생 2, 여학생 1, 여학생 2라고 일단 상황을 써놓고, 됐지?
네.
또 계속 보자. 여학생끼리는 서로 이웃하고 남학생끼리는 이웃하지 말래. 네, 그렇게 앉아보래. 그럼 여학생끼리 먼저 이웃하라 그랬으니까 이걸 네가 이제 외워야 돼.
네.
이웃한다 있지.
네.
이웃한다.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웃한다는 첫 번째 묶는다 하면 돼. 알지?
네.
즉 이웃하는 여자들 두 명을 묶어버리면 돼.
네.
그러고 줘버리면 되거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거, 묶음 내의 나열 신경 써야 돼. 뭔 소리냐면 여학생 두 명이 여일 여이가 여기로 갈지, 오케이?
네.
아니면 여기가 2고 여기가 1인지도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묶음으로 이렇게 갈 거긴 맞는데 1인지 2, 1인지 모르겠다 이거야.
네.
그래서 묶어서 해결하는 거 하나랑 묶음 내일 나열 하나랑 이거 두 개, 이렇게 두 가지를 신경 써서 문제를 푸는 거야.
네.
이해됐어?
네.
자, 봐볼게. 그러면 여학생 두 명이 이제 갈 거야.
네.
가는 방법이 여기 갈 수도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가능하지.
네. 네.
일단 여학생이 이렇게 가. 다섯 가지가 가능하고, 거기에서 여자가 여기 가기로 했으면은 여기 1, 2, 2, 1 두 가지씩 되겠지.
네.
그래서 여자애들이 가는 방법이 총 10가지가 나온 거야 지금. 알았지?
네.
근데 요걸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건 좀 따로 생각해야 되겠다. 여자애들이 그러니까 여기 간 거랑 여기 간 거랑 다 따로 할게, 알았지?
네.
그래서 이거 녹아 들어갈 거야. 1번 케이스. 여자애들이 여기. 됐어?
네.
그럼 여기 가기로 했으면 여기 가기로 했고요. 여자 1, 2를 넣을게요. 두 가지 이렇게 된 거야.
네.
<clears throat> 자, 그에 따라 각각 이제 남자애들이 가면 되는 거야.
네.
근데 남자애들끼리는 이웃하면 안 된다 그랬지.
네.
요 네 자리에다가 남자애들이 앉을 건데 이웃하지 말라 그랬지.
네.
그러니까 일단 남자애들 4명을 그냥 앉혀봐. 알았지?
네.
네. 남자애들 4명을 그냥 앉혀보면 남자애들 첫 번째 남자애 갔어요? 4가지. 다음에 갈게요. 3가지. 됐지?
네.
여기서 이웃한 거 빼는 거야.
네.
됐어? 남자애들 2명이 이웃한 건 어떻게 돼? 여기에 앉거나 여기 앉거나 여기 앉거나 하잖아. 그지?
네.
그거당 두 가지씩이지?
네.
남자 1, 2, 남자 2, 1이니까.
네.
그래서 6가지가 빠질 거야.
네.
이해돼?
네.
응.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이게 1번이었고 2번은 이렇게 여자애들이 여1, 여2가 여기 오는 거야. 됐어?
네.
그러면은 남자애들이 여기 남은 자리에 앉을 때 좀 자유로운 게.
네.
됐어? 자, 남자애들이 이웃하지 말라 그랬지?
네. 네.
그러니까 남자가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이것도 이웃 안 하는 거야. 그지?
네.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오케이?
네.
아니면 남자가 여기. 이래도 이웃 안 하는 거잖아.
네.
이해됐어?
네.
그래서 자, 다음에는 그러면 여자애들 여기 앉을게요. 여1, 여2, 여2, 여1. 그러니까 두 가지 되지?
네.
그 다음에 남자애들이 쭉 앉는 자리를 두 개를 먼저 고를게, 알았지?
네.
남자애들 앉는 자리를 두 개를 고르면 이웃하는 걸 빼면 된다 그랬잖니?
네.
그럼 지금 네 개의 자리 중에서 이 네 개의 자리 중에 두 개를 하는데 여기서 이웃하는 걸 빼버릴 거야. 이웃한 건 여기 여기 두 개밖에 없지.
네.
이 두 개는 빼. 다시해서 두 개는 빼. 그 다음 곱하기 됐지?
네.
남자애들 나열이니까 2팩 이렇게 하면 될 거야.
네.
이해됐어?
네.
어. 나머지 다 똑같이 노가다 하면 되는 거야.
네.
알겠어?
네.
어려워?
아니요.
할 수 있어?
네. 그럼 원래 이렇게 다 노가다 해야 돼요.
어, 노가다야, 노가다. 기본이 노가다야, 일단.
네.
일단 조금 어렵다 싶으면 노가다야.
네.
알았지?
네.
그래서 그거 좀 살려서 잘 해야 돼.
제가 혹시 여기 1번 어떻게 했죠?
이거?
네.
보여줄게. 자, 방법 몇 가지가 있는데 얘는 그냥 factorial 계산으로 때릴 거야, 알았지?
네.
자, 네, factorial 계산으로 바로 갈게. 자, 이렇게 해보자. 요 계산하는 법 알지?
네.
네. 자, NPR 계산법이 뭐였어?
어, N 100분의 N 마이너스 R.
n팩 n-r 요거였지?
네.
네, 요거만 기억하면 돼.
네.
자, 이거 불러봐. 분자부터 불러볼까?
N 마이너스 1 100
분모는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1
됐어?
100. 네.
응. 플러스 플러스 됐지?
네.
R 곱하기 됐지?
네.
자, 이거 불러봐.
N 마이너스 1 100 분의 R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응? 응.
100.
응. 됐어?
네.
이게 불러봐.
N 100 분의 N 마이너스 R 100.
이게 되냐고 물은 거잖아, 그치?
네.
자, 내가 하는 거 잘 봐라잉. 어려운 거 없어.
네.
얘 한번 생각해봐. 여기 전부 다 n-r팩, n-r팩, 얘는 n-r-1팩이지.
네.
요걸 n-r팩으로 만들려면 뭘 하면 되겠니?
플러스 1.
자, 4팩, 4팩 막 이렇게 있어. 이거 5팩으로 만들 거야.
네.
뭐 하면 돼? 곱하기 5를 하면 돼.
아, 네.
5팩이 5, 4, 3, 2, 1 아니야?
네.
이거는 4, 3, 2, 1에다가 5 곱하면 되잖아.
네.
다시 이게 얘가 될 거야. 뭘 곱하면 돼?
N 마이너스 R.
그렇지. 여기서 하나 커진 거 n-r 곱하라고.
네.
그럼 뭐 분모에다 곱하면 안 되잖아. 분자도 곱해야지.
네.
이해돼?
네.
자, 그러면 여기 통분 된 거 보이지 지금?
네.
통분 됐어. n-r팩으로 됐냐?
네.
분자 보자. 얘 플러스 얘 아니야?
네.
n-r n-1팩 플러스 r n-1팩 맞지?
네.
자, 기정아 잘 봐잉. 여기에 봐봐라. n-1팩 n-1팩 공통인수지.
네.
그럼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되지.
네.
둘이 더하면 얼마야?
N N.
그 다음에 n-1팩 있는 거 아니야?
네.
야, 그러면은 n-1팩 곱하기 n이면 뭐야 이게? 아, 했던 얘기 또 하게 할래 자꾸. 어? 4팩 곱하기 5가 뭐야?
5팩.
다시 n-1팩 곱하기 n이면 뭐야?
N 팩.
그지.
네.
이해돼?
네.
위에가 n팩 되는 거 보여?
네.
이제 얘랑 다르니? 똑같지?
네.
그래서 같다고 된 거야.
네.
할 수 있겠어?
네.
어? 그냥 factorial 계산하는 거야 이거.
오케이.
네.
Factorial 계산할 줄 알면 되는 거야. 어려워?
아니요.
할만하지?
네.
응. 밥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요.
밥 안 먹었어? 배고프겠네?
근데 마취해서 1시간 뒤에 못 먹을 것 같아요.
너 뭐, 치과 치료 언제 끝났는데?
치과요. 5시 반?
뭐 1시간 넘었는데? 됐다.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응. 수요일에 일찍 와야 돼.
네.
알았지?
네.
수요일에 일찍 온, 너 일찍 못 오더라. 지금 몇 시까지 올 수 있냐?